온다.
봐라. 아, 내 상자, 아.
바나나.
아, 내 상자 진짜 짜증나.
갈게요, 갈게요.
아. 또시 내가 빨아야 되나? 빨아야 되겠다, 이거.
쉽게, 쉽게 이길 수 있어요.
집중, 집중, 집중.
어, 뭐야.
쉽게 이긴다며. 쉽게 이긴다며.
어, 뭐야? 어, 얘 거였어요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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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다이너마이트가?
아니, 쉽게 이긴다며.
살려줘, 살려줘.
칼 빨리 잡아야 돼.
살려줘, 살려줘.
그 빨리 안 잡으면 죽는다. 칼 빨리 안 잡으면 죽는다.
피, 피 없어, 피 없어, 피 없어.
다이너마이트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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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오케이.
아, 다이너마이트가.
아니, 뭐, 쉬, 쉽게 이긴다더니.
아, 이 다이나마이트 맞았어.
야, 씨. 병나라고 하냐?
아니, 저 루아, 그 루아코는.
야, 유탄 발사한다, 유탄 발사한다. 유탄 발사한다.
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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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, 와.
튀어, 튀어, 튀어. 빼, 빼. 유탄 발사한다. 빠져. 빼, 빼. 빼, 빼, 빼. 빼고, 빼고. 잠깐만, 잠깐만. 쟤 유탄 못 쏘는데? 왔다, 넘어왔다, 넘어왔다.
음, 넘어왔다, 넘어왔다.
뒤, 옆에, 옆에 있잖아. 뭐해? 야, 다운. 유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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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탄.
어, 뭐야!
아, 유탄.
유탄, 유탄.
아이, 진짜. 아까도 있었잖아. 제대로 안 해? 제대로. 아우, 없네. 없네.
뒤에, 뒤에.
아, 별게 없네. 별게 없네.
아, 나 죽었다.
자, 칸도 좋았고. 네. 심한 자만. 그거 누구냐? 러시, 다 잡았어?
오케이.
다 잡았어? 아, 칸도도 죽었네?
음.
아, 자.
지지.
아, 저는 러시아는 칼 싸우고, 칼 싸우고. 내 템은 남겨주고.
와, 카이네. 아, 다 죽었어요, 다 죽었어요.
아, 음, 아, 나 칸도 죽인 게 너무 아쉽네. 아, 아 칸도 근데 유탄 때 그렇게 많았는데 유탄을 맞아주냐.
아.
아이, 아,
아니, 아니. 아, 그러게요.
저기 유탄 조심하라 이렇게 말했거니. 혹시 뭐, 실드템 이런 거 있나?
여기 있어요.
아, 아파. 잠깐만, 어, 붕대 일단 있고, 붕대 빨고. 어, 저 실드 있네?